안녕하세요. 예, 한성기획 탐정사무소 대표 유튜브 잠복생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이정무라고 합니다. 오늘 같은 주제는요, 외도를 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인가, 이런 걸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의뢰해 주시는 분들도 그렇고 주위 사람들도 물어보는 게, 도대체 그 바람 피는 사람들은 뭐 어떤 특징이 있나, 뭐 나도 내 배우자가 그 조건에 있어가지고 부합되는지 조금 좀 확인을 해보겠다, 뭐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. 근데 제가 여태까지 뭐 이게 뭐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없죠. 여태까지 그 의뢰건들이나 이런 걸 봤을 때 드라마에서 보는 것처럼 정말 매력 있고 뭐 재력이 있고 이런 사람들이 뭐 외도를 저지르다기보다 아무래도 좀 그런 분들은 좀 소수죠. 재력이 뭐 좀 더 뭐 여유 있다던가 뭐 외모적으로서 정말 뛰어난 사람들은 한 번도 못 봤어요. 오히려 그 의뢰인분들보다도 좀 덜 떨어진 사람들하고 좀 뭐 외도를 저지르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거 보니까 뭐 외모가 전부가 아니구나. 그리고 정확하게 상간자의 재력을 제가 확인해 볼 수는 없지만 뭐 인상착의나 뭐 약간 좀 뭐 와꾸를 보면 알 수 있잖아요. 봤을 때도 의뢰인분들보다도 좀 덜 여유로워 보여요. 매무새나 뭐 이런 그런 것들도 보면은 좀 거지 같고, 제가 이렇게 좀 세게 표현을 하는 건 어쨌든 부정행위를 저지르는 사람들이니까 저는 뭐 이렇게 옹호할 생각은 없습니다. 그래서 조금 강하게 표현을 하자면은 좀 거지 같은 인간들이 많아요. 그래서 보면서 저도 생각이, 부부 사이에 제가 뭐 백 퍼센트 다 알 수 없지만은 그래도 야 진짜 어떻게 저런 사람하고 바람을 피지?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많아요. 뭐 전에 찍었던 영상에서도 정말 진짜 뭐 외도를 하는 그 상간자들이 정말 뭐 매력이 있다던가 뭐 돈잘 뭐 좋니? 없어요. 다 그냥 진짜 왜 저 사람은 왜 저기서 바람을 피우고 앉아있지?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떨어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뭔가 매력이 있고 재력이 있어서 바람 피는 건 아니고 뭐 다른 요인이 있겠죠. 제일 큰 거는 그 배우자한테 얻을 수 없는 그런 뭐 감정, 이런 것 때문에 결핍이 생겨서 바람 피는 경우들이 가장 많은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행복한 가정생활을 유지를 하려면은 내 배우자가 결핍이 생기지 않게끔 뭐 본인 자체도 좀 노력을 하는 게 좋겠죠. 그런 부분인 거고, 정말 제가 뭐 잠복을 하고 증거를 채증하는 과정에 있어가지고 봤을 때 진짜 아 이건 아닌데라고 하는 경우들이 정말 많아요. 왜냐면 저희는 간혹 가다가 이 의뢰인분들하고 대면을 해서 상담을 받는 경우들도 있거든요. 근데 와, 이 어떻게 이 사람을 두고 이렇게 바람을 피지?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. 정말 이해가 안 돼요. 좀 그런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는 뭐 딱 집어서 어떤 사람이 바람을 핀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고, 정신적으로 조금 부족하던가 뭐 약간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그런 행동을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좀 그렇게 조금 관리 감독이 필요할 것 같고요. 오늘 영상은 예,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